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치동 입시 컨설턴트 이진아입니다. 오늘은 제 대입 면접 썰과 함께 중앙대 면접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올해 드디어 중앙대 학생부 종합 면접이 부활했습니다. 특히나 12월 4일 면접이어서 수능이 끝난 지금부터도 면접 준비할 시간이 있으니까 지나쌤 영상 차근차근 보면서 중앙대 면접 준비하도록 해요. 저는 사실 중앙대 면접 기억이 꽤 선명해요. 그때 당시에는 수능 전 면접이기도 했고 그 전에 S대학 두 개를 1차 광탈한 상황이어서 저한테 되게 간절했던 면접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면접에 엄청 엄청 시간 투자를 했습니다. 당시에 뽑았던 예상 질문만 거의 400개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 독서도 진짜 문제였는데 그 시절 생기부에는 뭐 권수 제한도 없고 책에 대한 내용도 한 줄 정도 쓸 수 있었기 때문에 독서 내용이 진짜 많아서 한 100권 정도가 들어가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실제 다 읽기는 했는데 솔직히 100권 정도 되니까 잘 기억도 안 나고 엄청 쫄리는 거야. 그래서 책도 다시 읽으면서 줄거리 요약도 일일이 하나하나 다 했어요. 진짜 정실어 친구들이 수능 준비하는 것만큼 면접 준비에 시간 투자를 엄청 했는데, 근데 여러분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예상 문제를 이렇게 400개나 뽑았는데 중앙대 면접에서 제가 1도 예상 못한 문제가 나왔다는 거예요. 오늘 바로 그 면접썰을 통해서 여러분의 머리를 새하얗게 만드는 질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앙대 개별 면접은 사실 서류 기반이기 때문에 특별히 어려운 거는 없어요. 제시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생기부와 자기소개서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질문이 나옵니다. 저도 이제 시간이 오래돼서 모든 질문을 다 기억하지는 못하는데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물어봤었고, 그다음에 학생회 했었던 것 중에 어떤 행사였는지 물어봤었고, 그리고 그때 제가 자기소개서에 습작 노트를 들고 다니면서 생각나는 아이디어를 쓴다 이런 얘기를 썼는데 오늘도 그 노트를 들고 왔냐, 와서 뭐 쓴 거 있냐 이런 질문도 받았어요. 근데 그때 사실 너무 떨려서 제대로 된 글은 전혀 못 썼고 약간 면접장의 분위기나 그런 떨리는 긴장감 같은 걸 살짝 낙서처럼 썼었는데 그거를 솔직하게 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 긴장되기도 하고 당시 저한테 꿈의 대학이어서 실제로 와보니까 되게 설레기도 한다 이런 얘기를 웃으면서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분위기가 좀 풀려서 평소 좋아하는 글의 장르가 뭔지, 최근에 재미있게 읽은 소설이 뭔지 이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아, 영상에도 관심이 있는 학생 같은데 우리나라 드라마 중에 재미있게 본 드라마가 뭐예요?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진짜 저도 모르게 정적! 머릿속이 새하얘진 거예요. 제 자소서에 영상 내용이 있기는 한데 사실 드라마랑 그렇게 큰 관련은 없었어요. 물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저도 드라마를 많이 보기도 했고 그중에 몇몇 대하사극은 거의 막 몇 번씩 돌려봐가지고 대사를 다 외울 지경이기도 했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 열심히 본 드라마가 한 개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솔직히 이런 정통사극 얘기했으면 답변 구성하기가 진짜 쉽거든요. 우리나라 역사랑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한국의 역사나 뭐 한국인의 정서를 담은 드라마를 통해서 뭐 해외에 한국의 이미지를 알리고 뭐 이런 드라마의 순기능을 되게 잘 설명할 수가 있었는데 진짜 아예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났어요. 그리고 유일하게 머릿속에 딱 떠오른 드라마 한 개가 성균관 스캔들.
아니, 사실 누구나 이제 인생 드라마로 꼽을 수 있는 드라마가 있기는 한데 솔직히 이 드라마는 저한테 그 급은 아니었어요. 그냥 당시에 소설이 되게 유행했으니까 그거를 재밌게 읽고 뭐 드라마도 잘 본 정도? 근데 일단 퓨전 사극이니까 면접장에서 이야기하기 적당하지도 않고, 그리고 스캔들이라는 단어가 좀 면접장에서 말하기 약간 그렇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젊은 드라마다 보니까 면접관님들이 잘 모를 수도 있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멈춘 것 마냥 빨리 다른 드라마를 막 떠올려 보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박민영님 얼굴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운명이다. 그냥 이 드라마를 말하려는 거구나 해가지고 아, 저는 성균관 스캔들이라는 드라마가 기억에 남습니다 라고 일단 운을 뗐어요. 여기까지 말하고 일단 속으로 한숨을 좀 깊게 쉬었어. 여기다 이제 또 살을 붙여야 되니까, 왜냐하면 인기 있는 소설을 드라마로 만들어서 더 시청층을 넓힌 게 신선했다. 소설과 드라마라는 영상 장르의 차이를 비교하면서 볼 수 있어서 되게 인상이 깊었다. 원작에서 좋아하는 장면들이 이제 영상으로 구현되는 모습을 보면서 스토리텔링에 관심이 많은 저한테 되게 도움이 되었다. 막 이런 식으로 답변을 이어갔어요. 이게 지금 이야기하니까 되게 잘 구조화된 답변 같은데 당시에는 드라마 자체를 순간적으로 떠올린 거라서 말하면서 저 스스로도 되게 횡설수설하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속으로 계속 아, 이게 맞나? 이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일단 성균관 스캔들이라는 드라마 이름을 딱 뱉고 나니까 차라리 정리가 되어서 그 드라마의 특징이 떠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문장 한 문장 넘어가면서 조금씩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차근차근 답변을 하고 나니까 면접관님들도 아, 대답 잘한다면서 웃어주셨어요. 그래서 남은 면접도 무사히 잘 볼 수 있었고 중앙대학교 국어국문학과의 당시 최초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면접 지도할 때 이런 제 면접썰을 들려주면서 좀 자신 없는 대답이라도 대답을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이 얘기를 꼭 해줘요. 그러니까 일단은 머릿속에 떠오른 답변을 딱 뱉고 그 다음으로 근거를 차근차근 이어가라고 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물어본 내용에 대해 땡땡이다 라고 대답을 먼저 하고 그 다음 문장에 바로 왜냐하면 아니면 예를 들어를 덧붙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뒤에는 자연스럽게 앞에 문장을 설명할 수 있는 이유나 특징을 덧붙일 수가 있어요. 만약에 면접관에게 좀 포괄적인 질문을 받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를 붙이면 그와 관련된 사례들을 자연스럽게 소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답변의 구체성을 더하고 여러분이 활동했던 내용이나 관심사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면접에서 우리가 모르는 질문이 나왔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는 없어요. 결국 어떻게든 성의 있는 답변을 구성하는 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생각지 못한 질문이 나왔다고 너무 굳어있지 말고 일단은 조금 부족해 보이더라도 떠오르는 답변을 내뱉은 다음에 왜냐하면이랑 예를 들어를 붙이는 방법으로 여러분의 답변에 구체성을 더하도록 하면 됩니다. 면접은 어차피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기 위한 자리니까 여러분이 조금 굳어있고 횡설수설 하더라도 면접관들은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줄 거예요. 진아쌤과 같이 막바지 남은 면접까지 파이팅해서 꼭 최종 합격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해봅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